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he Mobile Review Pro. 삼성 갤럭시 A17 2026 Secret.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에 새롭게 등장할 삼성 갤럭시 A17 프로 5G에 대해 깊이 있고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스마트폰은 보급형과 중급형의 경계를 허무는 모델로 실사용자에게 꼭 필요한 기능들을 중심으로 완성도를 높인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첫인상부터 말하자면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성을 담고 있으며 얇아진 베젤과 균형 잡힌 비율 덕분에 손에 쥐는 순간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갤럭시 A17 프로 5G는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면 경험에 특히 신경을 쓴 모델입니다. 넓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영상 시청, 게임, SNS, 웹서핑까지 모든 상황에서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 색 표현은 자연스럽고 밝기 조절도 섬세해서 실내는 물론 야외에서도 시인성이 뛰어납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가 적어 학생, 직장인, 콘텐츠 소비가 많은 사용자에게 매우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년 형 A17 프로 5G는 일상적인 사용을 넘어서 한 단계 위를 보여줍니다. 앱 실행 속도는 빠르고 멀티태스킹에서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며 게임 플레이 시에도 발열과 프레임 저하를 잘 억제해줍니다. 특히 5G 네트워크를 완벽하게 지원해 다운로드와 스트리밍 속도가 매우 빠르며 영상 통화나 온라인 콘텐츠 이용 시 지연 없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카메라 성능 역시 갤럭시 A17 프로 5G의 중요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일상 촬영에 최적화된 카메라는 밝은 환경에서는 물론 어두운 밤에도 안정적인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인물 촬영 시 피부 톤은 자연스럽게 표현되고 배경과 피사체의 분리도 깔끔하게 처리됩니다. 동영상 촬영에서도 흔들림이 적고 음성 녹음이 선명해 브이로그나 숏폼 콘텐츠를 제작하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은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큰 안심을 줍니다. 아침에 완충하면 저녁까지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영상 시청이나 게임, SNS 사용이 많아도 안정적인 사용 시간을 유지합니다. 여기에 빠른 충전 기능까지 더해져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회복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사용 환경을 고려한 배터리 최적화는 삼성의 노하우가 잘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소프트웨어 경험 또한 갤럭시 A17 프로 5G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삼성의 최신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부드러우며 사용자 맞춤 설정이 다양해 자신만의 스마트폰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보안 기능도 강화되어 개인 정보 보호에 대한 신뢰감을 주며 장기간 업데이트 지원을 통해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사운드 품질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영상이나 음악을 감상할 때 소리가 또렷하고 균형감 있게 들리며 이어폰 없이도 충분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통화 품질도 안정적이어서 음성이 선명하게 전달되고 주변 소음 속에서도 상대방의 목소리를 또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삼성 갤럭시 A17 프로 5G는 2026년을 기준으로 실속과 성능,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키는 스마트폰입니다. 고가의 플래그십 모델이 부담스러운 분들, 하지만 기본기 탄탄한 최신 스마트폰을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일상 사용부터 콘텐츠 소비, 5G 네트워크 활용까지 균형 잡힌 경험을 제공하는 이 모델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스마트폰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